딴, 딴, 따다단. 음, 이러면 되나? 아, 레베카 양, 뭘 하고 계시나요? 우와! 아저씨! 노파심이겠지만 인기척도 없는 이런 곳에 있으면 위험해요. 난 사냥꾼이라서 잠복을 좋아해요. 자연 속에서는 더 능숙하게 숨을 수 있고요. 오호라, 그거 대단하군요. 근데 지금은 춤을 추고 있었어요. 아하, 춤을요? 그렇다면 제가 한 곡 연주해드리죠. 음, 그러면 아저씨, 저번에 그곡 부탁해도 돼요? 실은 그 곡에 맞춰 연습했거든요. 아하, 그래요? 기쁘네요. 지난번 곡이라면 사기를 고취하는 그 곡 말이죠? 맞아요. 그럼 실례해볼까요? 딴, 딴, 따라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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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느낌 어때요, 아저씨? 나 잘 추고 있어요? 세상에, 정말 훌륭합니다. 아, 마치 가극을 보는 듯해서 정말로. 와, 왜 그래요? 아저씨 왜 울어요? 이런, 내가 칠칠천개. 허허허. 제가 실은 가극을 좋아했어요. 전장뿐 아니라 그런 무대에서 지휘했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랬군요. 저, 저기 아저씨, 나도 나도 사실은 여배우가 되고 싶었거든요. 훌륭한 꿈이군요. 레베카 양이라면 틀림없이 꿈을 이룰 겁니다. 제 심미안을 믿어보세요. 저기 아저씨 음악도 지금까지 들어본 것 중에 제일 훌륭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함께 가극단을 목표로 해볼까요? 함께요? 허허, 그것도 괜찮은 발상이군요. 하지만 그러려면 얼굴을 보여줘야 할 필요도 있겠죠. 그런 각오 없이는 어려울 겁니다. 그건 괜찮아요. 나 각오하고 왔거든요. 이야. 자, 봐요.
I don't ever slow up,
오, 맙소사 상상 이상의 용모로군요. 훌륭합니다, 레베카야. 아, 헤헤헤. 아저씨가 그렇게 말해주니까 조금 자신이 생겼어요. 레베카, 사냥하고 오는 길인가? 오늘은 제법 큰 놈을 잡았군. 어, 현병님, 마침 잘 만났네요. 이번엔 제가 공을 좀 드렸죠. 공을 들여? 헌병 아가씨한테 들었는데 헌병님이 이 고기를 좋아한다면서요? 특히 스튜를 좋아하신다고. 아까도 다시 확인했는데 이 고기 맞죠? 조리장한테 요리하라고 할게요. 조금만 기다려요. 다들 좋아하겠네. 오늘 사냥 흡족해. 자, 잠깐만 레베카, 나도 같이 들어줄게. 와, 고마워요 현병님. 이봐 레베카. 왜 그래요? 나는 너를 이름으로 부르잖아. 그러니까 너도 나를. 흐흐, 저기 있죠 헌병님. 실은 저도 생각한 게 있는데 헌병님이라면 이 가면으로 얼굴을 안 가려도 편하게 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치만 이걸 벗은 후에 만약 제가 싫어지면 어쩌죠? 솔직히 말하면 저는 외모가 뛰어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외모 때문에 태도가 바뀌진 않아. 대체 나를 뭘로 보는 거야? 레베카는 레베카일 뿐이니까 얼굴을 가릴 필요도 없다고 생각해. 난 생김새와 상관없이 레베카와 나누는 대화가 즐거워. 헌병님, 그럼 용기 내볼게요. 가면 벗을게요. 아, 어때요? 자, 이렇게 용기 냈어요. 가면 벗고도 말 잘하죠? 어, 어라? 저기 사피? 괜찮아요? 아, 아니야, 가려. 다시 쓰라고. 에? 에? 치사한 녀석, 그게 뭐야?
네? 사키, 갑자기 왜 그래요? 젠장, 내가 부끄러워하면 어쩌자는 건데. 아, 진짜. 마스코트. 이 가면이 마스코트다. 네? 부끄러워요. 와! 사냥감을 나르자 레베카. 나중에 혼날 각오나 해. 에? 제가 왜요?